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지금 이 형태는 아주 재미난 이런 모양인데요. 예, 이게 좀 수읽기를 해보면은 흑이 패를 만드는 것은 어렵지 않게 이렇게 찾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답은 패가 아니라 흑돌을 그냥 살려야 되는데요. 흑은 아주 교묘한 이런 수순으로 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거를 예, 진짜 잘 해야 되는데, 자, 일단 여기서 어떻게, 어떻게 두어야 할지, 자, 일단 잘 봐야죠. 일단 가장 먼저 떠오르는 수는 흑이 이쪽을 그냥 틀어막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틀어막게 되면 이제 요 형태는 패가 나게 되는데요. 요거 이제 백이 욕심부리다가 흑돌 딱 살려주기 쉬운 요러한 모양이죠. 자, 흑이 막으면 이제 백은 냉정하게 여기서 젖히고요. 막을 때 이렇게 젖혀서 이 패를 해야 됩니다. 이것이 이제 백의 가장 좋은 베스트 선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이제 무리해서 흑이 막을 때 이제 백이 젖히는 거 말고 이렇게 붙이게 되면은 이때부터 이제 골치 아픈 일이 벌어집니다. 자, 계속해서 그럼 흑이 틀어막고요. 백이 이렇게 넘어갈 때 먹여치고 따내면 살짝 흑이 빠지게 됩니다. 요거 두면 이제 치중해서 요거는 흑이 살게, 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흑이 틀어막는 거는 이제 백이 이렇게 돼, 두어서, 예, 패가 벌어지게 됩니다. 이게 이제 가장 무난한 선택이긴 한데요. 여기에서 이제 흑이 뭐 이런 식으로 젖혀서 그냥 살려고 하는 거는 뭔가 이게 템포가 하나 늘어요. 백이 이거 두고, 예, 흑이 이렇게 둘 때 백이 그냥 뭐 있는 거는 빠져서, 예, 흑이 살게 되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백이 뭐 이거를 젖혀버리면은, 예, 단수 칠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돼서 이 뭔가 흑이, 예, 지금 단, 요 교환 단수 치고 요거까지 다 선수로 할 수가 있으면은, 예, 살게 되는데 그 뭐라고 해야 되냐? 그걸 할 수가 없어요. 뭐 백이 젖히거나 또는 뭐 이렇게 두게 되면 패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요거 이제 흑이 막 이런 거 선수해버리면은 백한테, 예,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흑은 뭔가 여기서 비상수단, 예, 패를 피하기 위해서는 정말 비상수단이 필요한데요. 자, 흑의 첫 번째 수는 어딜까요? 음. 자, 흑의 첫 번째 수는 바로 요렇게 치종을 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이어달라는 거죠. 예, 이거를 하고 나서, 예, 이거를 두고 나서 그 다음 수가 중요한데요. 이때 이제 요걸 왜, 왜 했는지 잊어버리고 이걸 틀어막고 흑이 살려고 하면은 요거는 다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 틀어막는 거 말고요. 흑은 다른 수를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 백이 이을 때 틀어막는 거 말고 이거 왜 있을까? 예, 바로 백이 여기서 이제 잡으러 오는 이 수를 방지하기 위해서죠. 바로 틀어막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지금 이제 백이 젖히고 이렇게 잡으러 오는 거는 이거 흑이 한, 하나 교환해 둔 것 때문에 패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흑이 이렇게 둬버리면은 이 A와 B 두 군데가 맛보기가 돼서 요 백돌들이 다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흑이 틀어 막았을 때 백이 요렇게 붙이는 거, 요거는 흑이 틀어 막고요. 뭐 이거 두고 빠지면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 흑돌들이, 흑돌들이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이렇게 치중을 하는 수가 아주 좋은 수인데요. 계속해서 뭐 백이 빠지면은 틀어 막고요. 예, 요거 쉽게 살게 됩니다. 여기서 약간 이제 흑이 흑을 헷갈리게 뭐 힘들게 하는 수, 이런 거 이제 붙이는 게 있는데, 요거 단수 치면은요, 당장 요 넉점이, 예, 다음번에 요거 두면은 잡히게 되죠. 거기서 그리, 그래서 흑이 이거 두는 거는 거의 뭐 절대 선수입니다. 그래서 요 교환을 하나 해두고 딱 틀어 막는 게 중요해요. 계속해서 뭐 백이 젖히는 거는, 예, 한 점이 잡히게 되는 거고요. 요 뭐 붙이는 것도, 예, 이제 아까, 아까랑 이야기가 좀 다른 거죠. 요거 두고 뭐 요렇게 둬서, 예, 요거 살 수, 예, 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이 이 있고 붙이는 형태는 뭐냐면은 아까 요거 요렇게 두고 나서요. 예, 흑이 요, 요거 처음에 보여드렸잖아요. 요 그림대로 요 참고도랑 똑같이 되는 거죠. 야, 그래서 이 진짜 이런 일선에 치중하는 수, 이런 수가 정말 묘수인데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예, 오늘 문제. 자, 지금 이 형태는 이제 백이 얼핏 봐서는 허술해 보이는데요. 의외로 두 집 자체는 나 있습니다. 예, 하지만 흑은 백돌이 또 공배가 꽉 채워져 있다는 걸 활용해서, 예, 이 자충, 자충을 이용해서 요 백돌들을 잡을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형태는 이제 수순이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 있는데요. 바둑은 수순에 있다. 자, 일단 흑은 요 귀에는 한 집이 나 있기 때문에 중앙에서, 중앙에 있는 집을 없애야 됩니다. 하지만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무난하게 두는 거는요, 이건 백이 살게 되고요. 또 이렇게 단수 치고 두는 건 마찬가지로 백돌들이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이, 흑이 어떻게 둬야 될지 이걸 잘 봐야 되는데, 일단 여기 흑은 이렇게 먹여치는 이수, 이수가 조, 좋은 수죠. 계속해서 따내면 밀고 들어가고요. 이으면 요거 두고, 여기서 이으면은 단수치고요. 요거 둬서 마찬가지로 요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이렇게 먹여치는 이수, 이수는 좋은데, 자, 그러면 이제 백은 틀어막습니다. 따내면은 단수치고요. 이으면 이렇게 둬서 얼핏 봐서는 이제 여기 한 집과 여기 한 집 해서 사는 것 같은, 백돌이 살아있는 것 같은데요. 물론 이제 중앙에서는 이 형태는 완벽하게 집을 만든 건 맞는데 요 귀까지 완벽하게 보호가 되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흑이 가만히 먹여치는 수가 있는데요. 이 수가 좋은 수죠. 계속해서 백이 따내면 밀고요. 이으면 단수 쳐서 백돌들이 잡히게 되고요. 요렇게 있는 거는 젖히고 이어서 마찬가지로 요것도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흑이 이 백돌들을 자충, 양자충을 이용해서 이제 잡으러 갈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이게 그냥 이렇게 먹여치는 거는 아, 뭐 아까와 똑같아 보이지만 좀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예, 이거는 이제 백이 이렇게까지 뭐 교환을 한 다음에 바깥쪽을 틀어막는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거를 먹여치는, 예, 요 수순, 요 수순 아주 중요한, 예, 아니, 요거를 먼저 먹여치는 요 수순이 중요한 수순인데요. 요거는 백이 뭐 사로 이거 틀어 막는 것만 이제 선수로 하면은, 예, 살게 됩니다. 그래서 요 먹여치고요. 요거 요렇게 해야 이제 잡을 수 있고, 이제 이거를 하나 먹여치고 그럼 요거도 도도 어차피 뒤에 백이 한 수밖에 안 되니까 흑이 백돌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지금 이제 좀 다른 게 이 자충을 받는 거는 요 교환을 하려는 게 아니라 흑이 넘어가려고 한 거였거든요. 이 교환을 해버리는 순간 백이 살, 삼과 사 교환을 해버리는 순간 백이 살게 되는 거죠. 그리고 흑이 하지 않으면은, 예, 백이 요 틀어막는 거를 선수로 해서, 예, 살아버린다는 거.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오늘 문제들은 이 자충과 자충과 관련된 이런 문제들이었는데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